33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생각에서 승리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 때 큰 은혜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생각에서 승리하라. 생각에서 승리하라. 아멘. 예, 우리 생각에서 승리하는 아름다운 주인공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 누구일까요? 예, 우리는 마귀하고도 싸워야 되고 환경과도 싸워야 돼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내 생각과 싸워서 승리해야 돼요. 우리 속담에 뭐라고 했습니까? 호랑이에게 잡혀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을 만나더라도 내가 어떤 정신을 갖고 있느냐, 내 생각에서 승리하면 우리는 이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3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예레미야 33장 3절 다시 한번 크게 읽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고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자, 부르짖으라 그랬어요. 자, 부르짖는데, 자 보세요. 내 생각에서 이긴 사람이 이기지 못한 사람이 부르짖을 수 있을까요? 부르짖지 못해요. 기도 안 해요. 생각에서 이기는 사람은 부르짖게 돼 있어요. 자, 아무 내가 지금 깊은 늪 속에 빠졌는데 살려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 뭐라고 그럽니까? 거기서 근데 지나가서 인기척이 들려요. 그럼 뭐라고 합니까? 외치는 거죠. 왜? 사람 살려! 나를 도와주세요! 외치는 거예요. 왜? 나를 도와줄 사람이 있다고 내가 느꼈으니까. 우리가 주님이 여기서 말씀하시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는 이 이야기의 가장 핵심은 바로 무엇이냐? 부르짖는 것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실 것을 믿고 주님이 말씀하시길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응답하실 그분을 바라보면서, 그러니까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부르짖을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뭐라고 그랬습니까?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예전 성경은 은밀한 일을 보이리라 그랬잖아요. 자, 여기서 크고 은밀한 일이 히브리어로는 가돌 바차르라는 말이에요. 이 말은 바로 우리가 그동안 접근 불가능했던, 울타리가 쳐져서 우리가 넘어가서 볼 수 없었던 그 부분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겠다라는 이야기야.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 부르짖는 자에게 어떻게 된다? 숨겨졌던, 은밀하던, 내가 넘볼 수 없었던 일들을 보여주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부르짖어야지만 이 모든 일을 이룰 수 있을까요? 저는 세 가지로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말이 하나가 돼야 돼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가 돼야 돼요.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하나님의 바람과 하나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우리가 보면은 애들을 키우다 보면 가끔 그러잖아요. <clears throat> 엄마가 아빠가 막 뭐라 혼내면 뭐라 그럽니까? 알았어. 그리고 잘못했어. 그러는데, 자, 어떤 때는 애 키우다 보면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이게 진짜 잘못한 걸 알고 잘못했다고 그러는지, 엄마가 혼내는 것 때문에, 아빠가 혼내는 것 때문에 무서워서 그냥 잘못했다고 그러는지 모를 때가 있잖아요. 근데 부모는 가만히 보면 어떻게 돼요? 알잖아요. 그 어떤 때 물어봐요. 저도 애들 키울 때 보면은 뭐 잘못했는데 그러면요, 몰라요. 아는 것도 있지만. 자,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께 부르짖을 때 내 입에서 나가는 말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하나가 되어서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응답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그냥 막연하게 부르짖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 된 가운데 우리가 부르짖을 때 주님은 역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내 언어가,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부분들이 이루어질 때 응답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이죠. 하나 되어 부르짖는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는데, 마태복음 18장 18절과 19절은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어요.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시리라. 합심하여 어떻게? 하나님께 구하면은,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가 되어서 부르짖을 때 주님이 응답하시면 약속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그냥 허공치듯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부르짖는 이 이야기가 하나님과 하나 된 주님이 원하시는, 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고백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게 되는 것이죠. 제가 1년 반 동안 호렙산에서 산기도할 때 제가 기도했던 것도 막 우리말로 기도한 것도 많이 있어요. 근데 방언으로 기도하면서 주여를 얼마나 많이 외쳤는지 몰라요. 그때 외칠 때 뭐라고 외쳤냐면, 하나님 내 마음 아시죠? 내가 주님을 향한 마음 아시죠? 그것을 담아가지고선 주여 하고 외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밤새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내려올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돌이켜보면은 20년 전 일이지만 그때부터 하나님 역사하시는 것, 또 하나님께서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셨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제 우리 교회가 시작된 지가 24년, 바로 제가 호렙산에서 밤 철야 기도하면서 시작했던 게 우리 교회거든요. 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향한 믿는 믿음으로 신뢰하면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역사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우리는 계속해서 그 믿음에 하나님 하나 된 말을 선포하고 나가는 아름다운 삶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내 입의 고백이 능력이에요. 내 입의 고백이 능력이에요. 다 따라합시다. 내 입의 고백이 능력이다. 왜? 내가 하나님과 믿는 믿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내 입에서 고백하고 나가니까 그 말들이 어떻게 돼요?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것이 능력이 되어서 어둠이 떠나가게 되는 것이고 내 안에 모든 것들이 사라지는 삶이 일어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바로 우리는 내 입에서 어떤 환경 속에서라도 <clears throat> 아까 우리 고백했잖아요. 모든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고백하리라는 찬양을 우리가 마지막으로 드렸잖아요. 내가 어떤 상황, 이런 형편, 힘든 형편 속에서라도 내 입에서는 주님을 향한 고백과 주님이 나의 주인됨을 고백하는 이 입술의 고백이 우리 속에서 나올 때 하나님이 역사하는 삶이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가나안 땅에서 정복하고, 그러니까 12명의 정탐꾼이 가서 정탐하고 돌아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10명의 정탐꾼은 아, 거기는 기골이 장대한 거인들도 살고 있고 그들은 철병거도 갖고 있고 견고한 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이길 수 없다. 그들이 보기에 우리는 예전에 성경 메뚜기 같다 그리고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우리는 그들의 밥이다라고 이야기를, 그들은 아무것도 미련한 존재라고 이야기를 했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주님이 그 말을 듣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들이 그 말한 대로 너희들은 광야 40년 동안 너희는 다 죽을 거다. 그래서 민수기 14장 33절은 그 10명의 정탐꾼들의 이야기와 그 이야기에 동조했던 그 무리들 향해 뭐라고 얘기해주고 있냐? 너희 자녀들은 너희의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 시체가 땅에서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말한 사람도 그렇지만 그 말에 동조했던 사람들도 광야에서 다 죽게 되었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왜? 우리 입의 말이 능력이기 때문에 그 헛된 말, 하나님을 부인하는 말, 부정한 말이 결국 그들로 하여금 광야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내 입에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특별히 우리 믿는 자의 말은 너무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잠언 18장 21절에 나오는 말씀 가운데 보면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안 된다, 안 된다, 나는 할 수 없어 라고 부정적인 이야기를 계속하면 어떻게 될까? 안 돼요. 나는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어떤 긍정적인 사고 이야기 속에 하는 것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내 하나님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 바로 나의 주인임을 고백하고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선포하고 나갈 때 바로 내 입의 고백이 선포가 되는 거고 이 말이 능력이 된다는 사실. 무엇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다고 고백하는 이유가 바로 무엇이냐? 다른 것이 아니에요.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아멘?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것을 믿으니까 나는 할 수 있다고, 나는 일어날 수 있다고, 나는 행복해질 수 있다고 우리가 선포하는 삶이 일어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아내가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여보, 내가 이렇게 행복해도 좋은 건지 모르겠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예, 마음껏 우리 행복하자고.
제 아내하고 그런 이야기 나눴어요. 사랑하는 성도님, 조그만 것 하나 속에서도 행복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요즘에 제 서재실에서 음악을 틀어놓으면서 제가 얼마나 기뻐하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님, 큰 것을 우리가 누리는 것이 아니라 조그만 것 하나 속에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우리가 선포할 때 그는 점점 점점 커지는 축복이 일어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아멘? 우리가 선포하는 거예요. 뭐 때문에 행복합니까? 어제도 이제 우리 석준 형제 기도회 와라 왔을 때 <clears throat> 그래서 같이 말씀을 나누고 난 다음에 석준이 뭐랬어요? 나는 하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나는 하나님 때문에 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선포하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다른 것 때문에 아니에요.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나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바로 이들은 하나님이 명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땅을 가서 저주하면서 이야기했을 때 그 일 말대로 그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가나안 땅 들어가지 못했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축복을 우리가 누리는 삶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부르짖는 것. 제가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려. 첫 번째는 내 입의 말이 믿음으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 되고, 두 번째는 내 입에 나가는 말이 능력임을 고백하며 내 입에서 어떤 데 부정적인 말이 나올 때 내가 입을 다물 줄 알아야 돼요. 혀를 재갈 먹일 줄도 알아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 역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무엇이냐? 내 형편을 바라보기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저는 이게 다른 게 아니라 우리는 갈렙을 저는 생각합니다. 자, 갈렙은 나이가 85세예요. 그때 여호수아에게 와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수아 14장 12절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지금 상황과 형편은 그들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고 그 성은 견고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그 견고한 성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그것을 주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바라보고 나가더니 갈렙의 모습과 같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어떤 모습입니까? 내 형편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는 자만이 부르짖을 수 있어요.
바로 이 믿음이 우리 모든 성도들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들이 크고 견고할지라도, 그들이 크고 견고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바로 여기서 크고 견고하다는 그 말이 오늘 우리가 이야기했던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바로 이 말과 똑같은 이야기예요. 아무리 철옹성같이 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나 무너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모든 비밀 감춰졌던 것들 다 백일하에 드러나게 된다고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주인공이 바로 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충만교회가 되어서 달려가는 아름다운 삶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로 갈렙이 나이 85세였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에게 뭐가 있었어요? 용사의 영이 있은 거예요. 용사의 영. 저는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는 바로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도 용사의 영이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내 안에는 이 용사의 영을 우리가 주님과 함께 담대하게 쓰는 거예요. 주님은 이것을 나는 다스리는 나를 돕는 천사라고 그랬잖아요. 바로 주님 앞에 이 용사의 영을 사용하면서 주님과 함께 모든 걸 누리며 취하며 나갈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로 성경은 우리에게 많은 이런 비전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과 하나 된 자들에게 주신 꿈과 비전이 바로 무엇입니까? 요엘 선지자가 이야기했던 이야기를 사도 베드로가 이것을 고백하고 사도행전을 고백해주고 있잖아요. 사도행전 2장 17절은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예언과 환상과 꿈을 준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이 말씀대로 우리는 예언하고 꿈을 꾸고 환상을 보며 주님 앞에 달려가는 삶이 일어나야 되는데, 이제는 우리가 생각에 머무는 자가 아니라 행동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 주신 꿈대로, 그 주신 비전대로 우리는 움직이고 행동하는 아름다운 우리의 삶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우리 충만교회가 이제 창립 24주년을 지나면서 우리 교회가 이제는 행동하는 교회로 달려가기 원합니다. 저는 그래서 올 후반기부터 이제는 뭔가 우리가 움직이는 교회로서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한 어떤 그 퍼포먼스 같은 행동이 아니라 우리들 안에서부터 이 부분들을 행해 나가려고 지금 저 기도하고 있는데, 기도하면서 그런 마음을 주시는데, 이번 주 이제 설교도 준비하면서 뭐라 하냐, 우리가 기본기가 되어 있지만 뭔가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기본기가 갖추어지지 않으면은 아무리 실력이 좋아 보여도 얼마 가지 않으면 들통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래 갈 수 없는 거거든요. 이번 주 올림픽 하고 있잖아요. 그들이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열심히 훈련했습니까? 근데 그들이 그 성과를 거둘 수 있는 게 바로 무엇이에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기본기가 갖춰지니까. 기본기가 갖춰지니까.
결국 그들은 뼈 아주 많은 고생을 하면서 수고를 했지만 그 결과가 메달로 나타나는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요번에 또 오늘도 우리 금메달 땄던 우리 선수하고 같이 겨뤘던 아프리카 가장 가난한 나라 선수가 있었더라고요. 근데 우리 선수하고 겨뤘는데 마지막 활을 쐈는데 그 1점을 맞았대요. 올림픽 선수가. 근데 그 선수는 보호대라는 게, 그러니까 양궁 선수가 가질 수 있는 손가락 보호대, 또 여기 가슴 보호대, 팔 보호대 이런 것들이 하나도 없이 그냥 화살만 들고 와서 그냥 쐈는데, 알고 보니까 그 나라는 양궁장도 없고 또 사진을 보여주는데 보니까 공동묘지에서 활을 쐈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든 조건이 하나도 갖춰진 것이 아니고 어떻게 배웠느냐 그러니까 우리나라 양궁 선수들이 보는 그 유튜브를 보고서 그 쏘는 유튜브를 보고서 그거를 배워가지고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 양궁 그 기업체 한 군데에서 그 사람을 후원하기로 했대요. 그래서 다음 올림픽까지 나올 때까지 계속 모든 장비를 대주면서 훈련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겠다라고 이야기했던 모습을 오늘 보았어요. 자, 보세요. 왜 그 사람이 그럴까요? 훈련을 제대로 못 받았으니까 그렇잖아요. 우리는 이제는, 저는 우리 교회가 후반기에 제가 오늘 이번 주간에 설교 준비하는 것이 바로 기본이 된 성도가 되자. 어떤 환경 속에서라도 기본이 갖춰지면은 힘든 위기 속에서 이기고 나갈 수가 있거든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누기 원하는 것은 다른 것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이 주신 꿈과 환상과 비전을 가지고 이제는 그거로만 꿈꾸는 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기는 아름다운 주인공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 꿈꾸면서 주님의 행동으로 옮길 수 있기 위해서 첫 번째가 바로 무엇입니까? 내 생각에서 승리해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 내 생각에서 승리해서 주님 바라보면서 달려가는 기적의 주인공 되게 하나님 붙들어 달라고, 내가 바로 주님이 원하신 아름다운 기적의 주인공으로 달려가는 복된 주인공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붙들어 달라고, 말씀 안에 붙들린 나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말씀 붙들고 우리 주여 삼창 어떻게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